되기 위해 나아갈 거야. 새롭게 시작되는 또 다른 세계에서 꿈을 이루게 해주는 마법의
프리채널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 예! 와! 들어봐, 들어봐. 산책해 라비. 와! 음, 라비리! 기빨려 나하 맡겨줘 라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회원증을 업데이트! 동전을 넣어주세요. 회원증의 디자인을 골라보세요. 모든 디자인들이 예뻐서 전부 다 추천하고 싶어. 이 디자인으로 결정하시겠어요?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안녕 언니야. 프리채널에 관한 거라면 뭐든지 물어봐. 프리채널을 시작한 순간부터 당신은 프리채널 아이돌. 계속해서 인기를 모아 카리스마 아이돌이 되어봅시다. 자, 채군들이여, 마음껏 소리질러 외쳐라! 프리채널 회원증을 인쇄하고 있어.
어. 프린트 완료! 프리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켓을 획득해보 프리채널 오로라 꿈의 꿈의 프리바라 프리바 프리바라 채널! 준비됐어? 간다!